소돔과 고모라는 동성애가 만연한 도시였습니다. 당시 소돔과 고모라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결국 하나님은 이 도시를 멸망시키기로, 심판하기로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들은 롯에게 심판이 임박했다 전합니다. 하지만 롯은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홍문수 목사님이 이 부분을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롯이 미리 복음을 전했다면, 롯이 미리 이 소돔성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면 소돔성이 그렇게까지 타락하지 않았을 것이다. 소돔이, 소돔성이 제약에 의하여 심판받기 전에 기본 신앙이라도 가진 롯이 미리 전도하지 않아서 망한 것이다. 안타깝게도 롯은 소돔성에서 두 딸 외에는 단 한 사람도 복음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혹시 롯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은 갖고 있지만 지금 여러분 동성애가 만연해지고 그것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서 롯처럼 복음의 복자를 꺼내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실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뭐라 그럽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복음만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 유명한 구절 아닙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민족을 위하여, 열방을 위하여 여러분이 복음을 나누고 복음을 위해 기도하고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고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나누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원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 가운데 그 지역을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신동식 목사는 그의 책에서 선교에 대하여 말합니다. 선교를 하면 선교를 하는 교회가 건강해지고 선교하는 지역에도 교회가 세워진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멈추지 말고 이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고 열방을 위해 기도하고 여기에 기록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분들을 위해서 물질로라도 후원하고 나를 통하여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고 나의 기도를 통하여 나의 후원을 통하여 나의 섬김을 통하여 나의 전도지를 통하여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이런 일을 하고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복음은 능력이 되고 복음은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